누구나 처음이 있기 마련이고 그 첫 수술은 정보도 부족하고 경험도 없고 두려움도 있고, 그래서 어떤 내용들을 수술 전에 체크를 한다면 좀 더 안전하게 수술을 받을 수 있고 수술 후에도 개인적인 만족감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같은 의사가 같은 조건에서 같은 방법으로 동일하게 수술을 한다고 하더라도 결과는 천차만별입니다. 수술하는 사람과 수술 받는 사람 모두 조직의 특성이라든지 얼굴 구조 등을 고려해서 수술을 받아야 하고 그에 맞는 목표를 설정해야만 만족도도 높아질 수 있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수술로 바뀌고 싶은 부분이 뭐냐라고 질문을 했을 때 이런 부분이 이렇게, 이런 부분들은 저렇게 이렇게 구체적으로 요구를 하고 표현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수술하는 의사들도 수술의 결과를 내는 데 있어서 훨씬 더 도움이 되기 때문에 보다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의사의 표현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부족한 부분을 다시 조금 더 채워주고 교정하는 것보다는 과한 것을 다시 복원시키고 줄이는 것이 더 어렵기 때문에 적당한 과교정은 괜찮지만 그 정도를 넘어서는 과교정은 항상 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X입니다. 옛날에는 이 코처럼 똑같이 해주세요, 이 눈처럼 똑같이 해주세요, 이 사람처럼 생기게 해주세요 라고 말씀한 분들이 더러 있었는데 요새는 그런 분들 아무도 안 계시고요. 자기가 이런 이런 부분이 다른 건 알지만 이런 느낌이 날 수 있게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당연히 가능한데 완전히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되고 이 사람이 이 사람 같고 그러진 않고요. 또 흔히 말해서 한 병원에 수술하면 똑같은 사람이 공장처럼 나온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어떤 부위를 수술해서 똑같이 생기긴 좀 어렵고 같은 코라고 해도 다른 얼굴에 올라가면 완전히 다른 코가 되기 때문에 그런 우려는 안 하셔도 됩니다. X. 본인이 그 같은 병원에서 같은 의사에게 수술을 하더라도 같은 만족도를 얻는다는 보장은 사실 없고요. 더 만족할 수도 있고 덜 만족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마다 너무 특징이나 이런 것들이 다르기 때문에 상담을 잘 받으시고 그에 대한 개인적인 만족도에 대한 예측치를 잘 설정을 하신다면 더 나은 만족도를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약간 세모인데요. 대부분의 성형수술들이 당일 퇴원을 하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이용한다거나 집에 거리가 가깝다면 혼자 집에 가시는데 큰 무리는 없습니다. 수술 받는 범위에 따라서 다르긴 한데 주로 눈 수술과 코 수술은 굳이 보호자 같이 오실 필요는 없고요. 윤곽 수술이라든지 가슴 수술들은 친구나 부모님, 남자친구 이렇게 같이 많이 오시긴 하는데 그렇게 하셔도 좋습니다.